할렐루야! 감사로 여는 하루, 달라스 세빛연합감리교회의 김형남 목사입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감사한 하루, 좋은 하루, 그리고 사순절의 하루를 열게 하셨습니다. 오늘 함께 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출애굽기 이십칠 장 일 절에서 팔 절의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하여 올리겠습니다. 너는 조각목으로 길이가 다섯 규빗, 넓이가 다섯 규빗의 제단을 만들되 네모 반듯하게 하며 높이는 삼 규빗으로 하고 그 네 모퉁이 위에 뿔을 만들되 그 뿔이 이것에 이어지게 하고 그 제단을 놋으로 싸고 재를 담은 통과 부삽과 대야와 고기 갈고리와 불 옮기는 그릇을 만들되 제단의 그릇을 다 놋으로 만들지며 제단을 위하여 놋으로 그 그물을 만들고 그 위에 네 모퉁이에 놋고리 넷을 만들고 그 물은 제단 주위 가장자리 아래 곧 제단 절반에 오르게 할지며 또 그 제단을 위하여 채를 만들되 조각목으로 만들고 놋으로 쌀지며 제단 양쪽 고리에 그 채를 꿰어 제단을 매게 할지며 제단은 널판으로 속이 비게 만들되 산에서 네게 보인 대로 그들을 만들게 하라. 아멘. 출애굽기 이십칠 장에는 성막뜰에 있는 번제단과 성막의 뜰을 만드는 방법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뜰의 동쪽에는 성막 입구에 들어가는 성막 입구에 들어가는 입구가 있는데 아무 문이 없는 휘장이 걸려 있습니다. 그리고 성막 안에는 등잔대의 불이 꺼지지 않도록 제사장들이 항상 살펴야 합니다. 그 등잔대의 들, 불, 그 불을 지키는 제사장들의 마음은 어땠을까요? 예전에 어느 한 분이 독일의 시골을 여행하러 갔다가 작은 교회를 어, 그 주일 저녁이 되어서 방문하게 됐다고 합니다. 어, 이 예배당은요, 정말 시골에 있는 작은 교회, 오래된 교회, 초라한 교회였다고 해요. 그리고 그 교회당 입구에 예배 시간에 대하여 어, 알림이 있고 그날 저녁에 예배가 있는 것을 보고 그는 예배당 안으로 들어갔다고 합니다. 그런데요, 예배당 시간이 거의 예배드릴 시간이 다 됐는데 이미 어두워졌는데 그 교회의 마당이며 주변에 불이 하나도 안 켜져 있었다는 거예요. 어두컴컴해서 야, 이거 예배에 대한 시간은 공지가 되어 있는데 사람들이 이렇게 예배를 드리러 오지 않을 수 있는가. 그리고 예배당 옆에 있는, 어, 이 관리인의 집에 가보니까 마침 또 관리인이 있었다고 그래요. 그래서 안내하는 사람의 집에서 이제 예배가 여기 없냐 그러니까 예배가 있다고 그러면서 자신의 집에 기다리게 하더랍니다.
그리고 마침내 예배 시간이 다 되었습니다. 그리고 안내인은 자신을 따라서 교회에 가자고 해서 이제 교회로 향해서 교회 앞마당에 들어서는데요. 그 시골 동네 숲속 여기저기에서 성도들이 하나씩 나타나는데 손에 등불을 하나씩 들고 하나하나 모이는 것이 보였다고 합니다. 그리고 마침내 예배의 땅에 들어서자 그분이 깜짝 놀라지 않을 수 없었다고 해요. 왜냐면 이 예배당 안에 아름다운 등불로 가득 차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제단 뒤에 있는 십자가가 그 등불들이 모인 것으로 인해서 찬란하게 빛나고 있는 모습을 보았고요. 또 사람들이 점점 많이 모여들면서 서로 누가 누구가 왔는지 분별할 수 있을 정도로 그 안이 환하게 비추어졌고 서로 사랑의 인사와 교제의 인사를 나눌 수 있었다고 합니다. 이 그분도 이제 안내인의 인도를 따라서 한 자리에 앉는데 그 자리 앞에 안나라는 이름표가 붙어 있었다고 그래요. 알고 보니까 그날 저녁에 안나라는 할머니가 아프셔서 교회에 나오지 못했는데 그 자리를 이제 이 방문하신 분이 밝히게 되었다는 것이죠. 자리 하나가 비게 되면 등불도 하나 없는 것이 됩니다. 그리고 예배당은 그만큼 어둡게 될 것입니다. 그러면 그만큼 예수님의 모습이나 십자가도 어두워지게 되고 사랑하는 성도들의 얼굴도 서로 볼 수 없는 그런 어두움이 되겠지요. 우리 모두가 그리스도를 비추는, 세상을 비추는 등불이 되어야 합니다. 내 주위를 비출 수 있는 그런 그리스도의 빛이 우리에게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고 말씀하셨고, 그래서 우리 교회는 세상의 빛 교회입니다. 이 성소 안에는 분향단과 그리고 진설병상 그리고 등잔대가 있습니다. 어두운 성소 안을 비추기 위해서 등잔대에 불을 켜 놓아야 합니다. 이 등불을 바로 세상의 어둠을 몰아내고 빛으로 오신 예수님을 상징합니다. 그래서 이 예수님의 빛을 받아서 어두움에서 밝은 세상으로 나와야 한다고 우리에게 가르치시고, 또 우리도 세상의 빛이 되어야 살아가야 한다고 주님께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성소 안에 있는 이 등불은요, 절대로 꺼트려서는 안 됩니다. 그래서 제사장들이요, 이 등불을 끊이지 꺼지지 않도록 얼마나 노력을 했는지 몰라요. 오늘 본문에도 끊이지 않게 켜져 있어야 했고, 저녁부터 아침까지 항상 여호와 앞에 그 등불을 보살펴야 한다고 그렇게 나와 있습니다. 제사장들이 제사 지내는 여러 임무도 있겠지만 그 중에 하나, 등불이 꺼지지 않도록 잘 관리하기 위해서 그들은 정말로 마음을 쓰고 정성을 기울였을 것입니다.
우리의 믿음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믿음의 등불을 정성과 노력을 다하여 늘 꺼트리지 않아야 합니다. 약해지지 않게 해야 합니다. 신랑을 맞이하는 열 처녀 중에 미련한 다섯 처녀들은 그 등을 밝히는데 필요한 기름을 준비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신랑이 올 때에 꺼진 등불로 신랑을 맞이할 수 없는 그러한 비극을 맞이하게 되지요. 예수님, 그 그리스도, 그분이 우리 안에 빛으로 오셨습니다. 우리 안에 그 빛으로 함께 하시지만 우리는 우리 마음속에 어두운 죄 때문에 또는 우리의 마음속에 원망과 근심 때문에 이 믿음의 빛을, 믿음의 기름을 온전히 준비하거나 이 믿음의 빛을 온전히 유지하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바라기는 우리 세상의 빛 교회, 새빛교회 성도 여러분, 성막을 온전히 비췄던 빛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그 등잔이 우리 안에도 가득한 줄 믿습니다. 우리 새빛교회에도 가득한 줄 믿습니다. 우리가 믿음의 등불을 켜고 믿음의 기름을 준비하여서 항상 주님 앞에 믿음으로 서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기도로 나가고 말씀으로 세워지는 귀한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아울러서 우리의 믿음의 빛이 어두워져 있는 온 세상에 비추고 고통 중에 있는 우크라이나에 비추어지기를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어두운 세상에, 이 비참하고 어두운 우리의 마음에 빛으로 오신 예수님, 그 예수님께서 우리를 살리시려고 그 빛을 우리 삶에 환히 비춰주시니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성막을 주시고 그 안에 빛으로 비추어 주셨던 것처럼 우리도 세상의 빛이 되어서 그리스도의 아름다운 빛을 온전히 비추는 주님의 자녀들이 되도록 성령으로 충만하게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은혜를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지속적으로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그리고 우크라이나를 위해서, 교회를 위해서, 우리 가운데 연약한 심령들, 육신의 아픔을 가지고 있는 우리 모든 우리 성도님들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